여기서 이제 물의 자동이온화라는 말이 나오는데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배우지 않았던, 배우지 않았다가 아니라 배우다 만 것만 볼 수 있는 건데 이제 제대로 배우는 시간이 됩니다. 물의 자동이온화. 일단 어휘를 볼게요. 물이야. 물은 에이치 투 오라는 거 정도는 어렵지 않을 거고, 그 다음에 자동이야. 자동이라는 건 자발적으로 알아서 누가 뭐라 하지 않아도 이고, 그 다음에 이 <clears throat> 이온화라고 하는데, 그래서 이온화라는 사전적 의미를 한 번만 좀 알자. 일단 수용액 상태에서 물속에 녹아서 어떤 일이 발생해? 양이온하고 그 다음에 음이온으로 나뉘는, 나뉘는 현상을 우리는 이온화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얘를 다시 한번 정리해보자. 물이 알아서 양이온과 음이온 나뉜데 무슨 소리냐? 에이치 투 오라고 하는 아이가 어떻게 돼? H 플러스 양이온과 오에이치 마이너스라는 음이온으로 나뉘게 됩니다. 여기까지는 이해가 됐지? 그런데 문제가 되는 건 우리 보통 여기까지 고등학교 일 학년 때까지는 요러다 말아. 그냥 그런가 보다 해서 요거 갖고 이제 화학식도 만들고 이것저것 해. 그런데 실제로는 이렇지 않고요. 실제로는 요 수소의 양이온이 우리 이제 공유결합을 배웠으니까 알 거야. 자, 물에 공유결합 구조식을 그리면 비공유전자쌍이 있고 얘가 이렇게 돼서 공유전자쌍을 이렇게 갖는 건 알고 있지. 이런 상태에서 이 아이 수소이온인 양이온이 얘가 이렇게 들러붙어 버려요. 그래서 삼각뿔 구조를 가지게 되면서 물, 수, 수소는 혼자 이렇게 있지 않고 주위에 있는 물 분자에 이렇게 들러붙어. 어, 얘를 나중에 이제 배위결합이라는 말을 쓰는데 이렇게 들러붙어서 이렇게 수소이온의 상태로 혼자 있는 경우는 별로 없어요. 거의 다 얘, 얘와 같이, 즉 얘가 어떻게 돼? 얘가 에이치 투 오에 플러스 H 플러스 합쳐져서 에이치 쓰리 오 플러스라고 하는 요 상태로 바뀝니다. 이렇게 돼 있어서 얘가 이렇게 되어져야 되는 것이야. 에다가 오에이치 마이너스 그러면 여기에는 물 분자가 결국에 몇 개가 필요했던 거니? 물 분자가 두 개가 있었던 거지. 그래서 우리는 고일 때, 중학교랑 고일 때까지는 요걸 배우지만 고이 때서부터는 우리는 이, 삼 학년 때는 우린 물 분자의 자동 이온화 그러면 이런 식으로 이름을 바꿔주고 이게 화학식이 바뀝니다. 사실 이게 원래 것이야. 그런데 우리는 그 전까지는 요렇게만 배우다가 제대로 배우는 건 이제 이렇게 되어졌다라고 보시면 되어지고요. 물은 대부분 분자로 존재하지만 매우, 여기서, 여기서 한번 밑줄, 매우 적은 양, 한번 써볼게. 십의 마이너스 십사 승. 그 물 분자 중에서 어, 물론 특정한 온도와 압력이 존재해야 돼요. 어, 영도씨 일 기압이라는 말을 쓰는데 에스티피 뭐 이런 말도 들어본 적 있, 우리 음, 앞쪽 일 단을 양, 동적 평형할 때 영도씨 일 기압 보면서 기억나지? 계수비, 몰수비, 부피비, 분자수비 할 때 부피비는 에스티피 상태 영도씨 일 기압에서 기체일 때만 이런 말 들어본 적 있을 거야. 그때 요때야. 매우 그때 이 물 분자는 십의 마이너스 십사 승 정도는 이온화가 돼요. 모두 다는 아니고 극히 일부가. 이 정도만 기억해 주시면 되고 다 외울 필요는 없고요. 근데 요거는 뒤에 가서 언급을 하기 때문에 미리 살짝 던져 놓은 겁니다. 그래서 물의 자동 이온화는 물 분자 두 개가 요 녀석과 요 녀석으로 나뉘어요 라고 하는 것이지. 그래서 물 분자는 대부분 부분적인 음전하인 산소를 산소, 그 다음에 이웃한 물 분자는 부분적인 양전하인 수소. 이랬다가 여기서 인접한 접근하여 요 아이가 이동하여 결과론적으로 요 아이가 만들어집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여기서 보게 되면은 여기서 요 아이가 공유 결합했거든, 산소랑. 근데 바보가 공유했음에도 불구하고 물속에 녹아 들어가면서 지금 여기 구조식으로 선이지만 공유 전자쌍이야. 자기 전자를 빼앗겨 산소한테. 여기다가 여기서 지금 얘를 좀 더 확대해 볼게요. 여긴 지금 공유 전자쌍이 있었는데 하나는 수소 거였고 하나는 산소 거였는데 얘가 어떻게 다 빼앗겨 버립니다. 이렇게 빼앗겨 버려서 얘가 떨어져 나와. H 플러스로 얜 오에이치 하나 얻은 상태로. 그러면 이 아이가 어디로 가? 여기 비공유 전자쌍 있죠? 요 아이가 요로 이렇게, 그렇지만 빼앗겼지만 나도 옥텟 규칙 이건 아니지만 헬륨과 같은 전자 배치를 갖기 위해서 비공유 전자쌍에 들러붙어서 결합. 그렇다고 해서 얘가 변화된 건 없잖아. 얘도 어찌됐건 헬륨과 같은 전자 배치를 가진 건 사실이고. 그래서 이거 결국에는 요 모습이 되어졌다라고 봐주시면 되어줘요. 자, 그래서 나오는 게 물의 이온화 상수. 일단 이온화니까 양이온, 음이온을 얘기하는 거겠죠. 거기다가 상수니까 상수는 변한다, 변하지 않는다? 변하지 않는다의 개념을 쓰죠. 물의 자동 이온화 반응에서 생성된 얘와 얘는 몰농도의 곱을 물, 우린 여기서 몰농도 곱이라는 말, 몰농도의 곱을 우린 이온화 상수라고 부릅니다. 근데 여기서는 이 이온화 상수는 오로지 온도에 의해서만 변하거든.
온도가 높으냐 낮으냐에 따라서 이 상수값은 변할 수 있어요. 하지만 화원 과정에서는 온도의 조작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상수는 변하지 않는 값으로 취급해. 하지만 화학 이로 넘어가게 되면 고삼 때 이제 내신 대비할 때 이때는 요게 나오거든. 이때는 온도의 변화가 생기기 때문에 상수값도 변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별거 아니야. 들으면 알아. 잘 봐. 혹시 우리 아까 설탕물 했어. 물에다가 설탕물 이렇게 넣었어. 그러면 이게 녹다가 어느 정도 되면 더 이상 안 녹잖니? 근데 뜨거운 물일 때는 더 녹는 거 알지? 온도가 높으면 에너지에 의해 에너지가 높아지기 때문에 녹는 양이 더 늘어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온화가 돼. 양이온, 음이온인데 온도가 높으면 이온화되는 정도가 더 증가합니다. 그래서 그땐 변할 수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온도가 일정한데 더 많이 넣었다고 해서 더 많이 녹진 않지. 녹는 정도는 정해져 있지. 왜? 온도가 정해졌으면 이온화되는 정도도 정해져 있으니까. 뭐 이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쭈쭈쭈쭈쭈쭈 읽어보면은 이 번 물의 자동 이온화 반응의 반응은 가역 반응, 일단 가역 반응, 살짝 가역 반응 밑줄, 정반응 속도와 역반응 속도가 같은 동적, 음, 잠깐 밑줄만 동적 평형 상태. 잠깐 내려가서 일정한 값을 가지고 있어요. 그것을 우리는 물의 자동 물의 이온화 상수 케이더블유. 그래서 이십오 도씨를 기준으로 하는데 이때 생각해보자. 아까 다시 여기서 지금 얘가, 얘가 만약에 열 개가, 얘가 열 개라고 치자. 그러면 얘가 열 개라는 것은 이것도 몇 개로 떨어져 나가야 돼? 때려 죽어도 열 개여야 되는 거 아니야? 나뉘는 거거든. 자, 너무 극단적인 예인데 예를 들어 말이 안 되지만 사람의 물속에 들어가면 머리가 떨어져 나가 라고 생각해보자. 근데 어느 내과에 갔더니 사람 머리가 구십육 개가 있어. 그럼 몸 다 찾진 못했어도 그 연못에 몸뚱이는 몇 개가 있어야 돼? 구십육 개가 무조건 있어야 되는 거지. 그러면 당연히 얘의 농도와 얘의 농도는 반드시 어떨 수밖에 없어? 개수가 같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 정도는 이해되죠? 뭐 이거 고민할 건 없을 것 같아. 자, 그래서 거기서는 동그라미 삼 번을 보시게 되면 뭐라고 되어 있느냐? 순수한 물에서는 얘네들의 농도의 농도는 항상 일정합니다. 근데 다시 와봐. 여기가 항상 이건, 어, 법적으로 화학에서는 우리는 십의 마이너스 십사 승이라고 하면 되는데 앞에 곱하기 일을 항상 써줍니다. 약속인데 우리가 논술할 거나 주관식 서술형이 아니기 때문에 만약에 주관식 서술형이라고 해도 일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십사 승이라고 써도 되고 이렇게 안 써도 특별히 뭐라고는 안 해요. 근데 만에 하나 동점자가 나와서 일 등급이 안 만들어졌어.
그랬을 땐 저거 안 쓰면 부분 점수 일 점을 깎을 수 있어요. 깎는 건 뭐라고 안 해. 근데 누가 꼬투리, 만약에 음, 꼬투리 안 잡히려면 써놓는 게 좋고, 어찌됐건 이온화 상수는 십의 마이너스 십사 승. 외우는 거 아니야. 이온화된 상수가, 이온화된 아이들이 십의 마이너스 십사 승이야. 근데 얘네 이온들이 반드시 같아야 돼. 그러면 이들이 반드시 합이 얘잖아. 그럼 각각 얼마여야 되냐는 거지. 십의 마이너스 칠 승이어야 되고 십의 마이너스 칠 승이어야 그 값이 십의 마이너스 십사 승으로 일정하겠지. 이때를 우리는, 자, 여기서는 좀 조금 색깔 펜으로 가십시다. 이때는 얘가 순수한 물에서 일, 십의 마이너스 십사 승이야. 근데 반드시 같아야 돼. 그러면 개당 마이너스 칠 승이지. 근데 여기서 뭐라고 되어 있느냐? 순수한 물이라고 되어 있네. 요거를 살짝 바꾸자. 중성이라는 말로. 산성, 중성, 염기성 할 때 순수한 물은 중성을 얘기해. 그때 십의 마이너스 십사 승이고 개당으로 따지면 십의 마이너스 칠 승, 십의 마이너스 칠 승 이렇게 잡는다는 거지. 이제 여기서 이제 요걸 갖고 요런 걸 가지고 쑥 들어나가는 게 바로 수소이온 농도 지수, 수산화 이온 농도 지수라고 하는 피에이치, 피오에이치라는 아이가 바로 여기서 또 파생돼서 나올 수 있는데 뒤에 나와요. 이건 살짝 써주고, 사 번 일정한 온도에서 물의 이온화 상수는 액성과 상관, 오, 여기서 중요합니다. 액성과 상관없이 어떻든 어찌됐건 상수. 그래서 말 그대로 상수잖아. 상수는 변한다, 안 변한다? 안 변한다야. 온도가 변하지 않으면 무조건 상수인데 액성이 산성, 중성, 염기성이던 어찌됐건 간에 십의 마이너스 십사 승은 일정해야 돼. 나와야 돼. 자, 이게 이렇게만 하면 좀 그런데, 자, 예를 들어보자. 무조건 때려 죽어도 십의 마이너스 십사 승이야. 그런데 어찌어찌해서 봤더니 얘가 수산화 이온이 십의 마이너스 구 승이야. 그러면 하이드로겐 요 아이는 어떻게 돼야 돼? 십의 마이너스 구 승이니까 얘가 십의 마이너스 오 승이어야 둘의 값이 얘를 만족할 거 아니야. 이해됩니까? 동생이 이해됐어? 다시 무조건 십의 마이너스 십사 승이 나와야 돼. 근데 얘가 십의 마이너스, 십의 마이너스 오 승이야. 근데 이 둘의 곱이 얘가 돼야 돼. 그럼 때려 죽어도 얘가 십의 마이너스 구 승이어야 된다고. 이해됐습니까? 요거는 꼭 기억하자. 뒤에 가서 많이 써먹을 거니까.
그 다음에 이제 수소이온 농도 지수라고 하는 아이가 나오는데, 이게 나온 이유가 무엇이냐면 여기서 어 요거인데 실제 값이 너무 작아. 그래서 좀 불편해요. 좀 불편합니다, 표현하기가. 그래서 뭘 만들어내냐면 수소이온 농도 지수라고 해서 상용 로그를 끌고 들어오는데, 여기서 요 아이만 잡아주면 돼. 수소이온 농도 지수는 요 아이. 그러면 너희들 이제 로그는 너희들 할 줄 아니까. 그래서 십의 마이너스 오 승이야. 그러면 이제 pH는 오가 되고 십의 마이너스 삼 승이야. 그럼 pH는 삼이 되는 거. 이거 굳이 내가 안 해도 되죠? 요 정도는 너희들이 수학에서 다 배웠을 거니까. 그런데 여기서 특징적인 게 뭐가 있냐면 두 배야. 오고 오고 삼이야. 그럼 숫자가 작아지지. 그럼 숫자가 작아지면 자, 농도가 작은 거야, 농도가 진한 거야? 진한 거야. 마이너스 승이니까. 왜 알겠지? 마이너스는 분모에 가 있다. 분모에 오고 분모에 삼이니까 얘가 더 커야지. 근데 사, 오고 삼이니까 이밖에 차이 안 나지. 하지만 실제 농도로 따지면 십의 제곱배가 되는 거지. 만약에 오고 이야. 그럼 삼 차이 나지. 그럼 어떻게 돼야 돼? 십의 세제곱이 되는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너희들 레몬 먹으면 시지 죽진 않죠? 염산이라고 알죠? 드시면 재수 없으면 사는 거야. 왜 재수 없어서 사냐면 죽는 게 나아. 살잖아? 그럼 다 망가져서 사람 구실도 뭐 먹지도 못하고 몸 구실도 못해. 근데 이게 pH가 일 차이 나요. 레몬이 pH가 삼보다 조금 안 되거든? 삼 언저리야. 염산이 pH 이 언저리야. 그래서 삼까지는 버티 괜찮은데 삼보다 더 안, 근데 나중에 이제 완충용액이라고 해서 버퍼링 솔루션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이게 우리 몸에서 생각해봐라. 우리 몸이 pH가 거의 이제 약간 산성인데 중성에 가깝거든. 근데 산성 먹지 않아? 레몬 같은 거 먹잖아. 너희들 회 먹지?
네.
회는 약간 염기성이거든. 염기성을 우리가 먹기도 하고 산성을 먹기도 해요. 그렇다고 우리 몸이 산, 뭐 산성 먹었다고 산성되고 염기성 먹었다고 염기성이 되는 건 아니거든. 우리 몸에는 완충용액이라고 해서 산성이 들어와도 중화시켜서 pH를 일정하게, 염기성이 들어와도 pH를 일정하게 해주는 사-, 기능을 하고 있어요. 근데 그게 pH 삼 정도까지는 버텨내. 완충할 수 있어. 근데 pH 삼을 이하, 이까지 내려와 버리면 못 버텨요. 그러면 이제 산의 기능이지, 산성의 기능 중에 하나가 뭐야? 물질을 녹이는 성질이라서 녹여버려요. 혹시 영화 중에 이너스페이스라는 영화 모를 거야. 옛날 영화니까. 이너스페이스가 소재가 뭐냐면 아주 옛날 영화인데 어떤 과학자가 물 어떤 기계를 만들어서 되게 작게 되는 기계를 만든 거야. 그래서 우주선에 사람을 태우고 그걸 싹 쌌더니 되게 작아진 거지. 그래서 그걸 어떻게 실험했냐면 이거를 이제 인체 사람 몸속에 집어넣어서 그러면 아주 작은 상태니까 직접 질병이나 이런 것들 다 실험하는데 굉장히 좋을 거 아니야. 근데 나쁜 놈이 그걸 알고 뺏어간 거야. 그래서 막 그거 갖고 막 그거 되찾으려고 하고 뺏으려고 하고 막 그러다가 나쁜 놈이 우주선을 타고 그 레이저 샥 맞아서 되게 작아졌어. 막 도망다니다가 어쩌고저쩌고 하다가 남자 주인공 입속에 들어가. 근데 잘못 들어간 거야. 그래서 염산에 녹아. 그럼 우주선하고 사람을 먹은 거야 그냥. 아, 아 근데 실제로 사람은 아니지만 아주 나노 기술에 의해서 아주 작은 비, 여기 비행기를 나 기계를 만들 수 있는 건 알고는 있죠. 요즘은 의학에서는 의학에서도 되게 많이 쓰이고 군사 시설에서도 되게 많이 쓰이지. 음, 영화 같은 거 보면 뭐였더라? 어떤 영화 보면 이렇게 바퀴벌레 아니야 나비 벌레 탈인가처럼 아주 작게 돼서 쫙 정찰 보내는 뭐 이런 거 실제로 존재합니다. 음, 실제로 존재해요. 그래서 이제 점점 시대가 시대가 지나면 너희들 이제 병으로 죽는 케이스는 많이 줄어들어요. 그래서 건강하게만 살면 돼요. 근데 어, 건강하게 살면 뭐해? 지구 환경이 거지 같아가지고. 니네가 내 나이쯤 되면 우리 지구가 제대로 버텨낼 수 있을까? 지금 한계점을 넘었다고 얘기해요. 넘었는데 우리가 체감하지 못할 뿐인 거지 한계점을 넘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일단 첫 번째가 이제 기후가 우리 생명체가 지구가 버틸 수 있는 한계점은 좀 넘었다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시한폭탄이 막 언제 터져도 그게 이상하지 않다라고 할 정도로. 그래서 예전에 몇 년 전에 그 호주에서 불이 엄청나게 났었잖니? 몇 개월이 불났대? 몇 개월이. 근데 끌 수 있는 한계를 넘어온 거야. 근데 어떻게 됐냐면 그러고 있다가 비가 낸 거야. 비가 내린 거야. 그러니까 당연히 불이 꺼지겠지? 음, 불이 나서 받은 피해보다 비가 와서 받은 피해가 몇 개월 동안 불이 난 거보다 며칠 비용 피해량이 더 크대. 그렇다. 그다음에 더 무서운 건 이제 북극 지방에서 북, 이제 빙하가 녹는 것도 이제 큰 문제가 되죠. 뭐, 녹는 게 뭐가 문제야? 뭐 녹는 게 뭐가 문제가, 문제가 돼요? 라고 하지만 거기에 이제 동토층이라고 이제 밑에 층이 있거든. 이제 고생 같은 바이러스가 굉장히 이렇게 지구온난화 다음으로 바이러스가 우리 생명체에 가장 위협적인 존재인데 이 바이러스들은 여러 가지 바이러스가 있는데 그 중에서 정말 무서운 바이러스가 원생, 그러니까 원시 바이러스가 제일 무서워요. 왜냐하면 바이러스들은 계속 인간이 생명체가 진화하듯이 그 바이러스도 거기에 적응에 맞춰서 살면서 계속 업그레이드가 되고 있는 거거든. 그러니까 얘네가 업그레이드가 되니까 그만큼 체계를 잡고 있다는 뜻이야. 그럼 얘가 변화된 것을 충분히 예측할 수 있으니까 그걸 막을 수 있는 기능이 있거든. 근데 뭐가 문제냐면 원시 바이러스는 얘가 어디서 어떻게 됐느냐 가장 원시적인 거야. 그러니까 변화율이 어떻게 될지 몰라. 그래서 얘를 대처할 수 있는 기능이 없어요. 어떻게 바뀔지 모르니까. 그러면 어떻게 확인해? 걔 때문에 죽어나가야 돼. 그래서 어떻게 죽어나갔는지를 확인해보고, 아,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나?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겠네? 아, 그래서 얘가 이렇게 됐겠군. 이렇게. 이렇게 계속 죽어나가. with 코로나가 될 때까지 계속 버텨야 되는 거야. 그 코로나십구 같은 경우 바로 그건 거야. 계속 죽어나가. 그러니까 with 코로나를 유럽에서는 일찍 시작했던 나라들이 뭐냐면 방법이 없어. 죽어나가야 되는 거야. 계속 그래서 변수들을 계속 잡아내서 아, 요 정도 되면 되겠구나. 근데 꼬맹이들이나 나이 든 사람은 어떻게 해요? 어쩔 수 없어. 면역체계가 약하니까 죽어나가야 되는 거야. 너무 잔인한 소리겠지만 그래서 팬데믹이라고 하고 팬데믹을 선언하는 거지. 팬데믹은 전시 상황을 얘기해. 전쟁할 때 민간인 죽이면 죄가 되니? 막말로 저쪽 건물에 스나이퍼가 있어. 근데 우리 군이 가야 되는데 저쪽 스나이퍼들이 자꾸 해가지고 우리가 전진을 못해. 근데 그 건물에 사람들도 살아. 민간인들도 있어. 그럼 그 건물에다가 대포를 쏴야 돼? 말아야 돼? 제우, 네가 장, 여기서 장교야. 그 대, 저기 건물에다 쏴라고 할래? 안 할래? 건재는? 어디서 착한 짓이야. 덕행이는? 민간인이 있어. 쏴야 돼요. 전시 상황이기 때문에 불가항력적인 민간인의 피해는 어쩔 수 없는 거지. 근데 알고 일부러 거긴 상대 적군이 없는데도 불구하고도 대포를 쏘면 그거는 문제가 생기는 거지. 근데 베트남 전쟁 때 이게 되게 문제였던 게 뭐였냐면 베트남 전쟁 때 막 싸우잖아. 근데 베트공이라고 이제 공산주의 쪽 있잖아. 뭐가 문제냐면 얘네들은 군복이 없어. 장교들만 군복을 입어. 그러니까 군인들이 자, 군복을 안 입었으니 곡괭이 들면 얘네는 누구가 되는 거야? 그럼 민간인이 된 거야. 농사짓고 있으니까. 그러다 갑자기 바구니에서 총 꺼내. 그럼 뭐가 된 거야? 적군이 된 거야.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너희들 입장에서 아이씨, 총 들 때까지 기다려 봐야 돼? 너 베트공이니? 아니니? 베트공이야? 죽이고 너 아니니? 어 그래. 이럴 순 없잖아. 이해가 되지? 팬데믹은 전시, 준전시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일반 사람들이 죽어나가는 건 잘못이 아니다 라고 하는 것이지. 그래서 너희들 살아남은 거야. 됐어요. 어, 쓸데없는 소리 좀 했습니다. 자, 됐고요. 넘어갔어요. 그냥 읽어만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넘어가서 이십오 도씨에서 수용액의 액성과 pH 밑줄, 요거는 어찌됐건 통합과학에서나 기본적으로 배웠었던 부분들이라서 일 번 순수한 물이나 모든 수용액에는 어찌됐건 간에 일단 어떤 순수한 물이나, 아이고, 순수한 물이던 어떤 수용액이던 항상 어떠하다? 얘는 있, 갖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피에이치와 피오에이치를 합한 걸 십사라고 얘기를 하고, 그런데 이 번을 가보십시다. 근데 여기에서 그렇기 때문에 피에이치와 피오에이치는 어떻게 돼요? 둘 다 칠이어야 돼요. 근데 삼 번을 가보십시다. 산성일 때는 얘가 더 많죠? 그러니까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음, 얘가 피에이치는 칠보다 작고 피오에이치는 칠보다 커야 되는 거. 염기성일 때는 얘가 크기 때문에 어떻게 돼? 피오에이치가 작고 피에이치가 크다라는 거. 요 정도는 뭐 어려운 거 아니니까 이거 갖고 죽이니 살리니 문제 되진 않습니다. 슉 넘어오셔서 그 다음에 우리 주변 생활 속의 pH, 여기서 보게 되면 pH 측정법이 있는데 <clears throat> 뭐 pH 시험지가 있고 pH 미터 있는데 이런 건 모르셔도 돼요. 뭐 이거 갖고 뭐 어쩌고 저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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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않습니다. 그냥 알아야 할 것만 알면 돼요. 그 다음에 꼭 그 지시약 정도는 알고는 있으셔야 돼요. 자, 잠깐 여기 문제 음, 어려운 거 아니니까는 요거 문제만 여덟 문제 빨리 좀 풀어주십시오.